9428님, 성규 오빠 월드 투어 하면서 노래 실력이 많이 늘었다고 하던데 She's Gone 듣고 싶어요.
오. <laughs> 오랜만이다.
듣고 싶어요.
오랜만이다.
야, She's Gone은 상당히 잘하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건데.
갑자기 실제가.
자,
She's gone out of my life. 잘해요? <laughs> 괜찮았어요?
잘해요?
레이라 이 부분을 가야지.
나 거기는 안, 어떻게 부르더라? Forgive me 부르더라, Forgive me. Forgive me. Forgive me, girl. 아, 이거는, 아. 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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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걸 시키.
오야, 오야.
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.
아니, <laughs> 왜 이렇게 웃어요? 성종 씨, 왜 이렇게 웃어요? 일어나! 석이! 석이 일어나!
빨리 받아 적어. 야, 네가 날 비웃어. 말한
왜 이렇게 웃는 거예요?
아,
거 적어 빨리.
아니, 왜?
그러면 막내가 한번 해봐요, 막내가.
너무 웃겨서. 아, 저 못해요.
오, 왜?
아니,
몰라요. 이 노래 자체를 몰라요.
괜찮다, 괜찮다.
왜 이렇게 웃는
아, 왜
아, 그게
거야, 근데?
그래?
아니고 성경이 너무 재밌었어.
예.
이거를 잘 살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너무 웃겼어요.
예, 예, 예.
살린 거예요.
레몬 사탕이나 해주세요, 레몬 사탕. 이럴 땐?
생각이 많을 땐 레몬 사탕이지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안 하겠습니다.
<laughs> 생각이 많을 땐 레몬 사탕이지. 생각이 없을 땐요?
생각 없어도. 예.
생각 없으면 박하사탕.
예.